Good morning, good morning. 좋은 아침에 밝았습니다. <laughs> 날씨가 더워서 여러분 위해서 아이스 coffee 준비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laughs> 우리 계속해서 지금 성경적 교회에 대해서 배우고 있고 지금 나눈 거를 잠시 복습할게요. 교회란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직역하면 불러내다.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이 구별해서 불러낸 사람들과 그들의 모임을 뜻합니다. 그래서 교회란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올려드린 자들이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불러내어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이는 사람들과 공동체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과 구별되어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베드로전서 1장 16절 그리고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정리한 교회 5가지 기능이란 첫 번째 예배, 두 번째 말씀과 기도, 세 번째 양육, 네 번째 교제, 그리고 다섯 번째 전도. 지난 시간에 예배, 그리고 말씀과 기도, 그리고 또 양육에 대해서 나눴어요. 매우 매우 중요하니까 여러분이 많이 놓쳤으면 들어요 CoffeeTime 160회부터 162회를 꼭 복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의 네 번째 기능, 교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익숙한 성도의 교제라는 개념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 교제를 잠시 살펴볼까요? 교제. 국어사전에는 서로 사귀어 가까이 지냄, 이것이 교제라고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성도의 교제라면 성도들이 교회에서 서로 친하게 지내며 대화도 나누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소통하며 서로 도와주며 형제 자매같이 친하게 지내는 것을 알고 있으며, 여기까지는 매우 익숙한 교제의 개념이며 많은 교회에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우 중요한 포인트는 성도의 모든 교제의 시작과 중심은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과의 교제부터 이루어져야 합니다. 맞아요. 예수님만이 교회의 머리시라서 머리신 예수님으로 교회의 모든 지체, 온몸과 팔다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서로 예수님으로 아름답게 연결되어야 올바르게 성장하는 건강한 교회로 예수님이 세워주세요. 에베소서 4장 15절 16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올려드린 자들이 차별된 신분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도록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여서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형제 자매로 사귀며 가까이 지내는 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입니다. 아멘.
그런데 이론적으로는 이해가 되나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하는 것이 때로는 잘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현실은 매우 처참할 때가 가끔씩 있어요. 교회 안에서 분쟁과 다툼이 있고 서로 팔을 가르고 싸우며 심지어는 법정 소송까지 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럴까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서로 교제하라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은 하지만 현실적으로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리 같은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라 해도 나와 다른 성도님들이 아무런 연결고리가 없다는 거죠. 아무리 같은 공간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성장하는 형제 자매라 해도 나와는 아무런 연결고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와 아무런 연결고리가 없는 성도들과 교제하고 사랑을 나누라는 것이 뭐 이런 이해가 되지만 현실적으로 잘 안 되는 이유는 이런 교제가 매우 인위적이며 어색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매우 부드럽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성경적으로 성도의 교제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그것이 바로 우산 모델이에요. 여러분께 우산 모델에 대해서는 들어요 CoffeeTime 72회부터 88회까지 좀 길게 나눴어요. 창조 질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중에서 이 성경적 교제에 대해서는 CoffeeTime 72회, 83회, 84회 그리고 88회를 꼭 시청하시고 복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런 바탕으로 우산 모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산 모델이란 창조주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6일에 창조하셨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셔서 창세기 1장 26절, 창세기 2장 7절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와 하나님의 권능을 통해서만 다스리고 정복하고 누리도록 하셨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와 하나님의 권능을 통해서만 모든 피조물, 하나님의 모든 선물을 온전히 누리며 심지어는 성도들과 교제도 하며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려면 뚜렷한 조건이 충족되어야 됩니다. 하나님만이 사람의 모든 면에서 주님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와 하나님의 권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며 누리며 모든 관계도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토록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가 회복되면 드디어 창조 질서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말미암아 온 세상과 모든 피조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모든 축복을 누리는 수평적 관계 회복을 이루게 됩니다.
게다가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가 회복되면 드디어 수평적 관계도 회복이 되는데, 나와 수평적 관계에 있는 모든 피조물은 물론 모든 사람들과도 회복을 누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 나와 가장 가까운 나의 가족부터 시작해서 교회 식구들과 또 다른 개인관계까지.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부터 회복이 되면 수평적 관계와 교제도 아름답게 회복이 됩니다. 이것을 쉽게 설명한 것이 바로 우산 모델이에요. 지금 보이죠? 우산 모델. 맞아요. 하나님과 회복이 되니까 오직 예수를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회복이 되고, 그리고 항상 끝에는 J, 예수님. 예수님 끝까지 붙잡게 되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런 모든 것을 수직적과 수평적을 회복 주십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의 교제도 이거 수평적 관계인데, 이런 수평적 관계가 회복되려면 가장 먼저 모든 성도들 개개인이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가 올바르게 이루어지고 수직적 교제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을 말미암아 성도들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며 아름다운 교제가 교회 안에서 초자연적으로 이루어지게 하나님 하세요. 아멘. 이제껏 이런 핵심적인 것을 놓치며 성도들의 교제만 외치니까 매우 어색하게 느껴졌지만 우산 모델로 수직적 관계부터 회복되도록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이루어주시며 하나님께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주십니다. 물론 때로는 시간이 걸려요. 걸릴 수 있겠지만 모든 성도들 개개인이 가장 먼저 예수님과 수직적 관계가 회복이 되고 수직적 교제가 이루어지면 성도들과 교제만이 아니고 모든 면에서 매우 초자연적으로 회복이 되며 참 축복을 누리게 되며 드디어 드디어 교회가 교회답게 기능하도록 하나님께서 세워주십니다. 아멘, 아멘. 잠시만요. 네. 잠시 여러분에게 1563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55번 하는 거를 잠시 나눌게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55번. 55번. 성도가 서로 교통함의 의미는 무엇인가? 첫 번째, 모든 성도들은 공동체 일원으로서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의 모든 부여와 은사들을 공유하는 것. 두 번째, 각 성도들은 자신의 은사들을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풍요롭게 하기 위하여 기꺼이 기쁨을 사용하는 것을 의무로 생각해야 하는 것.
쉽게 생각한다면 첫 번째, 성도들은 먼저 예수님과 수직적 관계 회복으로 예수님과 교제하면서, 두 번째, 예수님과 수직적 교제를 통하여 성도들과 수평적 교제를 나누는 겁니다. 거듭 나누지만 우산 모델을 통하여 교회의 기능, 성도의 교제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바로 아까 나눴던 에베소서 5장 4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니라. 아멘, 아멘. 이렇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명령이 무겁지 않고 기쁨을 실천하게 됩니다. 어떤 명령이냐고요? 모이라는 명령이죠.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사랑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즉 무슨 말씀이냐면 그때 교회 가가지고 모이는 것이, 그리고 성도 교제가 너무 기뻐지는 거고 너무 감사한 거죠. 그런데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모일 때마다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가 회복이 되고 수평적 관계가 회복돼서 그런 마음을 모일 때마다, 기뻐서 모일 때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이 이루어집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쁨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드리며 교제할 때 비로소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교회를 교회답게 아름답게 예수님이 세워주십니다. 아멘. <laughs> 그러므로 여러분의 교회 안에서 그동안 성도의 교제가 힘들었다면 여러분, 이 수평적 관계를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과 수직적 관계부터 회복해서 하나님과 매 순간 회복되도록 매 순간 수직적 교제부터 시작하면 어떨까요? 거듭 말씀드릴게요. 인위적으로 자꾸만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잠시 내려놓고 먼저 개개인이 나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예수님인가? 목사님들도 담임 목사님 예수님인가? 모든 교역자들도 담임 목사님 예수님인가? 모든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모두가 담임 목사님 예수님인가? 이렇게 개개인을 다 진짜 관계가 회복이 되고 교제를 가지게 되면 예수님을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아름답게 하나가 되고 그때부터 모든 수평적인 교제가 아름답게 이루어집니다. 아멘. 아멘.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기 원하십니다. 아멘. 그럼 다음 시간에는 교회 기능 전도에 대해서 나눌게요. 오늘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한줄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 편을 너무 중요하니까 몇 번 더 시청하시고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감사노트 쓰기 했습니다. 오늘 나눈 모든 성경 구절을 쓰시고 묵상해 주세요. 그리고 나에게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예수님과 수직적 관계가 회복되어서 예수님과 수직적 교제를 나누고 있는가?
만일 아니라면 다시 시작하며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심으면 어떨까요? 아멘? 아멘. 해볼까요, 여러분? 네. 마치면서 잠시 기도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만나주세요. 교회는 다니고 열심히 출석은 하고 있지만 아직도 하나님과 수직적 교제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꼭 만나주시고 꼭 이루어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저만 아니고 우리 교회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과 수직적 관계, 수직적 교제를 나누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으로 우리 교회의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게 도와주세요. 다 만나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나눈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번 주 요요 Q&A 시간에 최선 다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d bless you.
Are the sun, and I'm your sunflower. You are the reason for the colors of my soul.